어, 누나 나와도 돼? 어, 좋다.
저 근데 아직 그거 청년 50%.
어, 그 마취과.
내년까지.
마취과.
왜 아직도
그쵸. 지방은 100%.
미쳤더라고. 인천에 사업자를 내면은.
어, 감독님도 오셨다. 때마침.
안녕하세요.
아, 감독님 빨리빨리 오세요.
아름아름 용산 쪽으로 해가지고 용산 가면
오늘 머리 엄청 곱슬거리네. 비 오면 이래.
악성 곱슬인가요?
어, 비 오면은.
진짜 그냥 머리야.
어, 비 오면 이래.
저도 이천이 부동산
주체가 안 돼, 비 오면.
그죠.
비 오니까.
투자 장난 아닌데 여기가 다 저쪽으로 이제 용산공원
개털이지.
삽살개 같네.
아, 용산공원이
용산공원 나오는 쪽이라서.
아, 명훈이는 먹다가 어디 갔대?
가게 계속 여기서 하셨어요?
아, 이거 멈춘 거 아니죠, 오빠?
아니요, 여기 온 지 이제 한 3년 차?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여기 어떻게 소개해야 되는 거죠?
근데 아마 내년에 이전을 할 것 같고.
여기 나폴리 저 흑백 요리사.
강남으로?
아니요, 강남은 아니고 지금 좀 보고 있긴 해요.
네, 너무 맛있어요.
지금 사업지여가지고.
꼭 오세요. 이거 올라오나?
여기는 모델.
아, 못해.
이태원이나 그냥
우리 진짜 운이 좋은 거예요.
아, 운이 좋은 거예요?
진짜 운이 좋은 거예요.
아,
나는 더 운이 좋은 거.
아, 그쵸.
둘 중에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오늘 병주 왔으면,
병규가 안 와가지고.
그 성수 밑 성수랑 좀 붙어 있는데.
병주 왔으면 나는 이거 그냥 뭔가 없을 것 같은데?
너 뭐 하는 거야 지금?
갤럭시잖아.
아, 갤럭시야?
저
영주야.
유튜브 한다고.
예?
아, 뭐 하는 거야?
예.
유튜브 한다고?
네, 저 배우로 못 먹고 살 것 같아가지고.
그러면 유튜브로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
4년째인데 구독자가 안 늘어요.
그러니까.
4년째 똑같아요. <laughs> 올해는 했는데 희한하게 안 느네.
야, 4년째인데 유튜브 접었으면은, 아니 구독자가 안 늘면은
문제 있는 거예요?
그치, 잘못된 거지.
수익도 안 나고 안 늘고 구독자도.
그러면은 좀 고민을 해봐. 내가 뭘 잘못하고 있나. 좀 새롭게 뭘 해볼 생각.
남 탓만 하고 있어요 일단은.
그러니까 머리도 좀 써봐.
<laughs>
카메라를 저기다가 해놔. 저기가 조회수가 잘 나오고.
아, 저런 구독자 떨어져. 감독님 얼굴 나오고.
네, 나폴리 상징물들 올린 핑거 푸드인데 welcome welcome dish고요.
이 메뉴가 여기 이걸 찍으면 나오는 거야. 맛있다.
음!
아,
음.
미친 맛.
직방어가 요즘 철이라 맛있더라고요.
와.
와인
와, 진짜 맛있다.
나폴리 가시기 전에는 한국에서도 요리하시지 않은 거예요?
네, 원래 전공이 원래 요리였고 원래 유학 갔다 와야겠다 해서 이제 갔다
너무 맛있어.
아, 맛있다.
한국에서 뭐
오빠 이거
와.
어, 기억 사라질 것 같은데? 감독 나가면?
막 시도했던 여러 가지 시도 중에 자신의 노력과 시간이 투영된 최고의 조합이라고 생각되는 걸 우리한테 보여주는 거거든. 근데 이게 그냥 맛있다가 단순히 맛있다도 있지만 그 과정들을 막 상상해보고 생각해보면 더 재밌어.
네.
좋은 사람한테는 그거 말고는
네. 그런 생각밖에 안 했어요.
얘 방송 알아버린 거지.
네.
그 새끼 어떻게 얇게 썰었어?
코 떠가지고.
아, 코를 뜬다.
뭐 하려고 그러나? 나도요.
야, 지금 이게 안 잡히고 있는데 어딜 들어가? <laughs> 답답한 놈 진짜.
일단 새우를 타르타르 형태로 만들어서 같이 올렸고요. 식용.
진짜
와.
이거 리조또 소스? 아이씨. 방금 물어봤더니 왜 이렇게 소스가 없지?
응?
소스가 없어?
비스큐로 한 것 같은데?
진짜 맛있겠네.
응.
네, 랍스터랑
꼬들꼬들해.
갔어. 그래도 밥 먹지. 형 거기 갔다 온대.
와, 이거 화산 모양의.
소스를 안 읽어?
뭐야?
야, 만화책을 봐?
눈으로 되게 귀여워졌는데요?
우와, 막 이러면서 이런 어르신들 우리나라에 냉동 안에 버팔라 치즈가 없지.
지금 아마 만들고 이제 연락이 와서 네.
우와.
우리나라 버팔로 키운다고?
엄청 많이 먹었.
이게
이거 아직 안 나왔을걸?
그러면 나한테 갖고 와. 많이 또 물어보잖아. 그 얘처럼 좀 늦게 하고, 어? 근데 얘도
가끔 힘들어해. 나 안 힘들어.
결혼할 때 최고 조심해야 되는 사람이 뭐 어떤 거냐면 결혼이 하고 싶은 사람 하나하나 그지.
행복은 정말 맛있다.
그때 어린 그때 몰랐어.
그래서 결혼
때마다 바꾸세요?
어떤 거요?
이 전체적인 코스가.
코스요?
네. 대체적인 게
원래는 사실 원래 한 달에 한 번씩 바꿨었어요.
와.
뭐예요? 좋아하시는 이유가?
근데 이게 네.
저 오늘 낮에도 와인을 먹어.
그러면 제일 하시면서 신경 쓰는 거? 내가 제일 좋은 거?
신경 쓰는 건 아무래도 이 지역이랑 좀 정통성, 지역적 특성을 이해하고 6월 말에.
그런 말.
네.
몇 박 며칠가?